안녕하세요. 혹시TV의 김혹시입니다. 오늘은 2020년 부동산 신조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약 매매편입니다. 5가지의 신조어를 준비하였고요. 우선 영끌은 영혼까지 끌어모으다라는 문장의 줄임말로 집을 구매하기 위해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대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패닉 바잉은 공황구매라는 뜻으로 치솟는 집값 상승에 대한 불안감으로 주택을 매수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몸테크로 몸과 재테크의 합성어로 재건축이나 재개발 등을 기대하고 낡은 집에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청포족은 청약 포기족이라는 뜻으로 높은 청약 가점과 경쟁률로 인해 청약을 포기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청무피사는 청약은 무슨 피 주고 사라는 문장의 줄임말로 높은 청약 경쟁률과 청약 가점 때문에 청약을 기대하지 말고 프리미엄을 주고 매수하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전세편입니다. 전세도 총 5가지의 신조어를 준비하였는데요. 우선 렌트푸어는 하우스푸어와 비슷한 의미로 전세값이 오르면서 전세값을 감당하는 데 소득의 대부분을 지출하여 여유 없이 사는 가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벼락거지는 소득에 별다른 변화가 없었음에도 주변 집값이 뛰는 바람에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는 무주택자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베베테크로 배액배상과 재테크의 합성으로 매매 계약을 파기한 매도인으로부터 배의 위약금을 돌려받는 경우가 늘며 생긴 단어입니다. 그리고 강제중도금은 계약 파기를 막기 위해 매수자가 미리 중도금을 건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좌잠금은 앞선 강제중도금에 대항하기 위한 매도인의 방어수단으로 은행의 요청에 계좌 입금을 막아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정책, 시장편입니다. 이번 편도 총 5가지의 신조어가 있습니다. 우선 부동산 블루는 정부 정책에 따라 집값 하락을 기대하고 주택 구입을 미뤘다가 전셋값과 집값의 상승으로 인해 생긴 무주택자의 박탈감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이생진망으로 이번 생에 집 사기는 망했다의 줄임말로 치솟는 집값 때문에 박탈감을 느끼는 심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리터루족은 리턴과 캥거루족의 합성어로 주거비용을 감당하지 못해 부모님과 집을 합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빵뚜아네트로 국토부 장관이 전세난과 관련해서 아파트가 빵이라면 밤을 새워서라도 만들겠다고 한 발언을 비꼰 신조어입니다. 마지막으로 호텔거지는 정부가 호텔을 개조해 공급하기로 한 임대주택에 거주하게 될 사람을 낮춰 부르는 신조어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